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낭 14번째 강의를 하려합니다. 이자가 꾀 지자에 주머니 낭자입니다. 꾀주머니다. 이거는 이제 송나라 시대 송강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송강. 송강이 어디냐 하면 지금 요새 상해가 송강인데 이쪽에 이 군수를 하고 있는 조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예. 이 사람 이름이 있는데 늘 한문을 많이 쓰니까 이걸 듣는 분들이 한문이 어렵다고 그래요. 한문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어렵다고 해서 이름은 내가 한글로 이렇게 쓰려고. 이 조예라는 사람이 군수로 있는데 이 사람이 항상 내일 오게라는 별명이 붙어요. 근데 항상 무슨 송사가 일어나면은 다 고발을 옵니다. 고발을 오면은 이 군수를 만나가지고 고발장을 내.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해요. 오늘 접수하지 말고 내일 접수하게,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야기가 내일오게예요. 그럼 이제 보내면은 그 다음날 오는 사람도 있지만은 안 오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왜 항상 내일오게 합니까? 사람이라는 것은 서로 싸울 때는 금방 화가 나가지고 고발을 하지만 하루 정도 자고 나면은 옆에 사람들이 그 고발하면 쓰겠는가 이런 이야기도 하기 때문에 풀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하루를 지나면 감정이 풀리는 것이다. 우리가 누구하고 상대를 하더라도 가끔 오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 오해 샀다고 해서 항상 틀어지면 안 돼요. 하루나 이틀 지나면은 마음이 변합니다. 그래서 이 송강군의 그 조예라는 군수는 사람의 마음을 잘 알아서 항상 고발하더라도 즉시 이렇게 그 사람을 고발한다기보다는 하루 있다 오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송나라 시대 국진경이라는 사람이 또 있어요. 이 국진경이라는 사람은 군수를 하고 있는데, 군수를 하면서 특이한 재판을 해요. 재판. 특이. 어떻게 서로 싸움 사건이 이렇게 일어나면은 잘못을 해가지고 벌금을 누가 많이 매긴다든가 잘못했는데 하는데, 이 사람은 특이하게 두 말을 먼저 듣고 누가 먼저 남을 쳤냐, 뺨을 때리거나 이거 누가 먼저 주먹질을 했냐 해가지고 먼저 한 사람한테 먼저 벌금을 냅니다. 여하튼 싸움이 크거나 적게 이걸 따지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먹질을 한 사람한테 벌금을 얼마나 물었냐면 50냥을 먼저 물어놓고 하고 그 다음에 재판을 정식해서 누가 잘못하고 잘하고는 그때 결론을 내려가지고 벌금을 부여를 해요. 그래서 중국 남방 지역은 지금도 그 습관이 있습니다.
내가 잘했는데 먼저 때려가지고 돈을 물어주기가 너무 아까워. 그래서 지금 중국의 남방 지역은 서로 무슨 싸움을 하더라도 주먹질을 하지 않아요. 입으로는 그냥 아무리 싸움을 해도 주먹이 왔다 갔다 안 하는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명나라 시대 남강군이라는 데가 있었습니다. 남강군. 남강군. 이때가 이제 명나라 시대인데, 사실은 그 남송시대 남강군 군수를 한 사람이 추자 선생이에요. 근데 여기는 어디냐면은 지금 강서성 구강시라는 데예요. 구강시. 구강시는 무엇으로 유명하냐 하면 여산으로 유명합니다. 여산. 여산. 중국에서 아주 관광객이 많이 가는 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산의 진면목이란 말도 있어요. 여산 진면목. 이건 소동파 시에 나오는데 진면목. 우리가 그 진면목이란 말이 여기서 나온 말이다. 소동파 한 말인데, 이게 여산을 쳐다보니까 너무나 아름다워서 진짜의 면목을 알 수가 없다 해가지고 우리가 진면목이란 말이 여기서 나오는데, 이 여산이 그렇게 아름다워요. 그리고 당나라 시대 그 이백이 가서 보니까 여산의 폭포가 너무나 아름다워요. 저도 여기를 이제 몇 번 가봤는데 그 여산 폭포가 떨어지는 것이 그냥 뭐라 그러냐, 삼천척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비류직하 삼천척 이렇게 말했어요. 날라서 떨어져 흘러내리는 것이 비류직하 삼천척이다. 이 중국 사람들은 허풍도 많아요. 이 허풍이 많은데 이백이 그 여산 폭포에서 떨어지는 그 폭포가 비류직하 삼천척이라, 날라서 떨어져 내리는 그 바로 떨어지는 것이 삼천척이라 된다. 여기 있는 데가 바로 남강군이에요. 여기가 바로 백록동 서원이 주자가 만들어낸데, 여기에 그 오리라는 군수가 있어. 오리라는 군수가 있는데, 여기는 왕씨 집안하고 나씨 집안 간의 전쟁이 많이 붙었어요. 나씨 집안 간. 먼저 왕씨 집에서 가서 나씨 집안을 갖다가 한바탕 뭔 일이 있어서 싸움을 걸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씨 집안에서 그냥 왕씨 집안으로 가가지고 한 1000여 명이 몰려가서 난리를 이렇게 쳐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다시 왕씨 집안에서 한 2000명을 데리고 갈 준비를 합니다. 이쪽으로 가서. 그래가지고 이 주인이 이 왕씨 주인이 군수 오리라는 군수를 찾아가서 내가 이 나씨들을 죽여불랍니다. 그리고 한 2,000명이 가가지고 난리를 쳐불랍니다 하니까 이 군수가 거기 이 왕씨 집안을 불러가지고 이리 오라 해가지고 이럽니다. 아, 그때 그 동네에 왔을 때 이 나씨들이 1,000명이 전부 그냥 욕을 하고 막 싸움을 걸고 했냐? 아닙니다. 그래. 그럼 몇 명이 했냐? 한 대여섯 명만 했습니다. 그래? 그러려면은 1,000명은 다 부를 필요가 없이 그 주모자만 잡아와야겠다. 그래서 주모자 5, 6명만 잡아놓고 이때 왕씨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이 5, 6명한테만 잘못했다고 물고 죄송하다는 말만 하면은 이대로 끝난 것이 좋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싸움이 벌어진다. 너가 2,000명을 데리고 저쪽에 가서 박살을 낸다. 그러면 이쪽에서는 또 한 4,000명이 와서 또 이제 박살을 낼 텐데, 그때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죽어간다면은 여자들은 과부가 될 것이고 아이들은 전부가 고아가 될 것인데 그 사람들을 갖다가 그 교도소에 그 감방에 집어넣어도 무슨 소양이 있겠느냐. 어쩔라냐. 이 대여섯 명만 가서 네가 매를 곤장을 한 대대씩 두들고 저 사람이 잘못했단 말만 하면은 들어주자 하니까 그 말씀이 옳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렇게 대여섯 명한테 그냥 곤장을 몇 대 치고 잘못했다 해서 서로 깨끗이 이렇게 끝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배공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배공. 배공이라는 사람이 재상 자리에 있을 때입니다. 재상 업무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부하가 와가지고, 아, 재상님, 아, 도장이 없어졌어요. 그래, 이 사람이 가만히 있다가 아무 말 하지 말고 내버려 둬라. 그리고 일과를 다 끝내고 저녁에 또 회식이 있습니다. 회식을 아주 즐겁게 하고 노래도 부르고 그냥 여러 가지 공연도 하고 잘 먹고 있고 재밌게 노는데, 아, 그 부하가 달려와서, 아니, 감쪽같이 없던 그 도장이 다시 왔어요. 알았다. 아무 말 하지 마라. 하고 그날 재밌게 끝났습니다. 그 다음날 이제 그 부하가 와서 이 배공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왜 그 도장을 잃어버려서 그렇게 마음을 느근해 있으십니까? 도장이란 것은 그 아랫사람들이 간단히 필요한 것을 말하기가 곤란해가지고 얼른 갖다 찍어놓고 놀라고 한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잃어버렸다고 해서 큰 일처럼 난 것처럼 해봐라. 여러분들이 갖다 이 도장을 어디 불구덩이에다 집어넣어버리거나 그 다음에 어디 물속에다 던져버리면 더 큰 문제가 된다. 이렇게 큰 문제가 아니고 조그만 일에는 그냥 덮어주는 것이 낫다 라는 말입니다.